오늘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91장, 찬송가 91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91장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합심하여 기도하실 때 반드시 응답될 줄 믿습니다.
우리 김해동산교회 모든 성도님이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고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성령의 불이 임하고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시고 김해 성시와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를 감당케 하옵소서. 이를 잘 감당하기 위해서 새가족을 계속 보내주시고 준비된 좋은 일꾼을 세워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파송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에게 예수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김해 55만 영혼 356개의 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5만 영혼의 영적 파수꾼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말씀 부흥, 기도 부흥, 생명 부흥, 다음 세대 부흥, 감사 부흥 일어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케 하시고 말씀의 능력, 기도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목양사역 위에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몸된 교회 세워주신 교역자, 장로, 교사, 직분자, 사랑장들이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전성도의 가정, 직장, 캠퍼스, 사업장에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다음 세대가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을 기도로 영적 무장을 하게 하시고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믿음의 세대로 준비되고 세워지게 하옵소서. 질병과 사고 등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모든 주의 귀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치료하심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1020 행복전도축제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에게로 돌아오게 하소서. 금식기도와 작정기도와 오늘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이 이미 응답된 줄 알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새벽 가운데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를 예배합니다. 주의 말씀을 쫓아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가 주님 것이 되기 원합니다. 세상이 아버지 모두 잠들어 있을 시간에 주님 아버지 하나님 깨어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마지막 시대요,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심판의 시대가 가까웠음을 알고 있습니다. 다시 예수님이 오심을 분명하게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붙잡고 아버지 살아가기 원합니다. 나의 생각 나의 뜻으로 아버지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서 나아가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성령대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하오니 오늘 하루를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를 더욱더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말씀 따라 더욱더 나아갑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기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김해동산교회가 행복전도축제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먼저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더욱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욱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 귀한 교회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은혜 가운데서 오늘도 깨워주시고 아버지 예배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전하는 자 듣는 자 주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은혜 받은 말씀 열왕기하 17장 34절에서 41절입니다. 열왕기하 17장 34절에서 41절입니다. 열왕기하 17장 34에서 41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합니다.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함께합니다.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아멘. 함께 나눌 말씀 열왕기하 17장 우리 후반부 말씀 함께 나눕니다. 어제 함께 나눴던 말씀처럼 북이스라엘은 200년이라는 시간을 보낸 뒤에 앗수르의 멸망을 당합니다. 그들이 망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대신에 자기 보이는 눈앞에 있는 이익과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와 그리고 그 많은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에게 끝까지 배역하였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자기들이 믿고 싶어하는 신들, 자기들이 원하는 신들에게 예배했기 때문에 그들은 멸망당하게 됩니다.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에 와서 살게 됩니다. 24절 후반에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25절에 앗수르 사람들이 사마리아에 살 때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들 중 몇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25절 말씀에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에서 살아가고 있을 때에 몇 사람이 죽임을 당하는 일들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죽임을 당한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몇 사람들이 죽은 다음에 앗수르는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죽지 않은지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를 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28절 함께 27절 28절 읽겠습니다. 시작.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굉장히 흥미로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흥미로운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던 그 앗수르라는 나라가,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에서 사는 것도 신기하지만 그곳에서 그들의 우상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예배할까라고 그들이 고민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던 그 이방 나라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에 살면서 그들이 죽음을 당하지 원치 않아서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어떻게 예배를 배워야 되는지 가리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앗수르조차도 죽기 싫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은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생각했던 하나님대로, 그들이 생각했던 하나님대로 그들은 생각하고 나아갑니다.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만 우리는 오랫동안 살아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고 우리를 사랑하는 분이심을 맞습니다. 그런데 그냥 단순히 돕고 함께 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해야 하는 하나님을 우리도 오늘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단순히 내 삶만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이렇게 비참한 결과가 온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아무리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그 어떤 사람일지라도 순간 세상 문화에 섞여 있고 순간 세상 문화를 따라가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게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약을 맺으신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시고 옛적부터 우리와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이십니다. 35절 말씀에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분명하게 언약을 세우신 다음에 말씀하십니다. 야곱의 이름이 나중에 이스라엘로 바뀌는 것처럼 야곱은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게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거짓을 일삼았고 속이는 사람이었고 형 대신에 장자권까지 빼앗았던 그러한 거짓의 사람이었지만 그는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 죽을 힘을 다해 밤새도록 씨름까지 했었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그의 삶을 드렸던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야곱의 모습을 보시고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시는 큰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분명하게 약속하십니다. 언약의 하나님께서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고 경배하지 말고 섬기지 말고 제사하지 말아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믿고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 말씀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고 하나님을 떠나지 말아야 하고 하나님에게 되돌아와야 된다라는 것을 구약 말씀에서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들의 욕망과 자기들의 욕심을 채워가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을 때조차도 사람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자기들의 목적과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 살아갑니다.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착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것이 단순히 이스라엘의 믿음 없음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이 누군지에 대해서 더 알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심판의 하나님이시며 오늘도 우리와 영원히 그 약속을 지켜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언약을 우리가 깨지 않으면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구약에서 실패했던 그 언약을 다시 세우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다시 우리에게 자녀 삼아 주시고 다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니다. 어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 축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말씀대로 우리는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문화에 따라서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우리는 오늘도 고백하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36절에 오직 큰 능력과 펴신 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고, 37절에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아라. 율례와 율법 그리고 계명을 지켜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의 삶이 완전하게 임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살아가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고 그 삶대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행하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지식을 쌓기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믿음 좋은 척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닫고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하고 어디에서 답을 얻어야 할지 모른다고 할 때 과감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말씀 안에 모든 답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함으로써 그 말씀을 우리는 열심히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39절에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희 여호와, 39절 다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니. 아멘. 우리는 하나님만을 경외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시겠습니다. 이 말씀을 언제 하시냐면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해버렸을 때 말씀하십니다. 앗수르가 그들을 점령해버렸고 더 이상 그들은 나라로서 살아갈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직 너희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반드시 건져내겠다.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어떤 적에서도 어떤 유혹 속에서도 우리를 반드시 건져내어 주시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귀한 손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을 믿으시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전에 어떤 학생 중에 하나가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른손잡이신가요? 왜 왼손으로 일하지 않고 항상 오른손으로 건져내신다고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의미는 하나님의 오른손이 그냥 의미로 오른손이 아니라 오른손이라는 뜻은 영어로 라이트이라는 뜻입니다. 이 라이트이라는 뜻은 그냥 오른손의 뜻이 아니라 맞다, 옳다, 그것이 합당하다라는 뜻 가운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맞는 시간, 그리고 하나님의 그 적당하고 합리적이고 옳은 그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을 믿으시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기쁘게 믿음 생활하기를 원하십니다. 악에 억눌리고 죄에 무겁게 우리가 더 이상 낮아지고 더 이상 힘들고 어려움이 아니라 우리가 오늘도 죄 가운데에서 함께 이겨보면서 주님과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오늘 하루를 기대하시기 원하고 오늘 하루를 주님에게 맡겨드리는 삶 되기 원합니다. 마음껏 기도하시고 마음껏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랬듯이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그 무거운 짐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의 모든 순간, 우리의 삶이 다 한 그날까지 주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아니라 오늘 예배하고 주님과 교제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의 맺었던 그 언약을 다시 세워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아버지는 또 한 번 기회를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또 용서하시고 또 기다려주시고 또 하나님과 함께 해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해주십니다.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많이 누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가 멋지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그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누군가가 오늘을 그렇게 살고 싶어 했지만 살 수 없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오늘 하루를 귀하게 여기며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많이 말씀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말씀을 놓고 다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의 은혜대로 우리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안에서 우리가 아버지 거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고 언약의 백성인 우리들이 주님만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경험과 내 지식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과